했네 아이고! 형사님들! 이 진짜 더러운 돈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제일 안전한 돈이라고 최대 3분이 무조건 3분 안에 끝내야 돼 빚진 돈은 그냥 빡! 갚아주고 차한대 뽑으려고요 여기가 어 저거도 뭐예 반장님 난리 났다 총 맞아 뒤진 놈들이 널렸다니까 죽여라! 이제 어떡할 거야 이... 어차피 수사하는 것도 우리야 배달사고 아닐까? 도하가도이돈 이거 진짜 우리 거누구나 나 진짜 자수할까? 어쩌냐, 중국어 나와버렸네.